점프 옆으로, 점프 옆으로, 점프. 어! 오늘 할 게임은 SEEN이라는 게임이고요. 스팀 기준으로 2,200원 정도 합니다. 설명을 읽어보면 외로운 아이가 자신의 어두운 세상을 필사적으로 탈출하려고 합니다 라고 아주 간단하게 적혀져 있거든요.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흑, 흑. 야, 아무무처럼 울고 있니? 이게 한글 패치가 따로 없더라고요, 이 게임이. 근데 굳이 패치가 없더라도 이 게임 스타일 자체가 왠지 필요 없을 것 같아. 저거 뭐야? 뭐야? 어? 어? 뭐지? 키가 뭐? 점프! <clears throat> 약간 그 뭐지? R2비트 같은 느낌인데? 아, 내가 생각했던 게임이 아닌데? 인사이드랑은 좀 다르구나. 점프! 스페이스 누르면 점프하고, 뭐야? 뭐. 이거 굳이 먹어야 돼, 이거? 아! 아, 점프. 아, 왜, 뭐해, 왜, 그냥 가. Shift cover. 아! Shift를 누르면 귀를 막는다고? 아, 근데 내가 뭔 잘못을 했다고 나한테 이렇게 욕설을 날리는 거지? 뭐야? 이렇게 1스테이지 끝이야? 오케이. 아, 대충 느낌 알았어. 어? Disappointment. 저 뭐야? 뭐? 어? 다음에 안 되는 건가? 에? 좋아. Z. 오케이. 아직도 이 게임에 적응이 조금 안 됐어요. 자, 달려. 이거 왕건이 먹어주고. 아이, 참네. 이거 참. 욕심부리다 아무것도 못 먹었어. 왕건이 먹어주고. 왜? 아니, 이게 막혀있는 건지 안 막혀있는 건지 어떻게 알 수가 있는 거지?
에? <laughs> 뭐야 이거? 예? 이거 이제 구슬 먹는다는 거에 초점을 맞추면 안 되겠어. 가는 거에 이의를 둬야겠어. 제가 이거 구슬을 백날 먹어봤자 이거 말도 안 되는 사람들이 있다고. 꼭 기록들 보면은 진짜 말도 안 되는 기록 뭐야? 말도 안 되는 기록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이거 먹는 거에 의미가 없어. 그러니까 죽지 않고 이제 꼬린 지형까지 간다는 마인드로 게임을 해봅시다. 하염없이 여기 어디를. 벌써 4스테이지야? 2 점프 8 달려 달려. 와, 이 꼬마의 체력 장난 아니야. 미친듯이 뛰는데? 거의 뭐 이봉주급인데? 채. 이게 뭐야? 2번 밟고 4번 밟고 8번 밟고. 와, 역시 이거였구만. 248이었구만. 이게 반응도 살짝 느려요, 이 친구가. 이게 따닥 하면 따닥 가야 되는데 따닥 해도 안 가요. 따닥. 그러니까 두 칸을 이동하려면 따닥 해서 움직여야 되는데 따닥 하면 그 키가 안 먹힌단 말이죠. 동전 3개 필요한데 하나 갖고 이거 사 먹었어? 꺼지라 할 것 같은데? 아저씨한테 돈 주면? 어여여여여! 야, 그 동전. 아, 나 이거 이 꼬마애한테 왜 그러는 줄 알았어. 저 사람들이. 저 사람들 다 보면은 머리카락이 없단 말이지? 근데 이 꼬마애만 머리카락이 있는 거야, 이 세계에. 그러니까 여기 탈모갤러 세상인데 이 꼬마애만 머리카락이 있으니까 이제 미움받는 거지. 아주 그럴듯한 차별이야. 점프. 야, 이거 봐. 탈모갤러들. 그래, 쟤네 다 머리카락이 없다고. 나만 머리카락이 있으니까 사람들이 날 미워하지.
아, 이거 먹는다는 욕심 버려야 되는데? 일단 간다는 마인드로. 둘, 셋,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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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게, 짧게. 여긴 짧게, 짧게, 길게, 짧게, 짧게, 길게. 오케이. 어? 아, 나 분명 점프했는데 이 고양이 새끼. 동정하지 마. 동정하지 말라고. 자, 울고 있을 때가 아니야. 다시 뛰어야지. 지금 네가 슬픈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클리어가 중요해. 아, 달리란 말이야. Do not enter. 들어오지 말라고? 왜지? 뭐야? 이거 또 무한루프다. 어떻게, 뭐 어디로 들어가야 되는데? 아, 저 깜빡이는 거 보니까 위에 먼저 들어갔다가 맨 아래 들어갔다가 그 다음에 중간으로 들어가라. 미쳤고. 뭐지? 두 번째 칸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똑같이 유지시킨 다음에 세 번째 맨 아래 전멸되던 방향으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마지막이 중간. 잠깐만. 오케이, 먹어주고. 오케이. 아, 꺼져! 아, 왜? 왜? 뭘 잘못했는데 내가. 아, 제발. 야, 구경만 하지 말고 도와줘. 아! 귀막아. 아, 귀막아. 다시 귀 막고. 좋아! 떼걸럭이 살려줬어.
하나, 둘, 셋. 아! 야, 저 새끼 또 왔다! 야야야야! 야! 아, 저놈의 새끼 또 왔어. 죽방 치려고. 히야! 바꿔주고. 점프. 점프 옆으로. 점프 옆으로. 점프. 어! 와, 반딧불이 진짜 이쁘다. 실제로 반딧불이 한번 보고 싶다. 반딧불이 실제로 본 적이 없어가지고. 공기 좋은데 막 아무리 깨끗한 데 가도 반딧불이 못 찾겠던데? 반딧불이가 사는 그 환경이 따로 있는 건가? 어릴 때도 막 공기 좋은데 막 가도 시골 같은 데 가도 반딧불이 본 적이 없어가지고 한 번쯤 보고 싶어요. 잠깐만. 먹어주고 밟아, 밟아. 오케이. 왜 저것만 빛나냐? 왜 너만 빛나? 어? 설마. 와, 이거 다 기다려야 돼? 좋아. 좋고요. 열려라 참깨. 극락. 그렇지. 이게 아야, 저 먹는 거였나? 어? 먹는 거 아니... 뭐야 이것도. 어? 이게 사람 놀려? 좋아. 먹을 수 있는 것들이었구만. 어? 좋아.
어? 아, 저기 앞에 저거대로 해야 되는 거구나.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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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요? 오케이. 달려, 달려, 점프. 이 스토리를 전혀 예측을 못 하겠는데? 아무리 이렇게 대사 없는 게임이어도 대강 스토리가 이해는 가는데 얘는 아예 이해가 안 가요? 짐작조차 안 가. 어? 설마 나 죽은 건가? 저 구슬들 없어지는 거 봐. 왜? 어? 강철의 연금술사 이거. 그 진실의 문 어딨어? 어디로 가야 되지? 어! 이게 뭐하냐? 야, 땡벌로 괴롭히지 마. 어. 뭐야. 아니, 무슨 의미야, 이거. 어, 고양이. 뭐야, 이 아저씨는 꼬마 아저씨 뭐야? 박사님. 뭐하는 사람. 헉! 이 아이스크림 아저씨 나 발로 찼었는데, 이거. 왜 그래, 강도놈들이 와가지고 복수해주네. 착붙 놈들이네, 착붙 놈들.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찌부된다. 이거 먹고 열로 째. 먹어주고, 먹어주고. 뭐야, 뭐야? 설마 이게 파란 거야? 아, 개 낚였어. 야, 또 다른다. 왜 갇혀있어? 귀 막고. 어! 아이, 뭐야, 이거. 어, 잠시만. 뭐야? 아니, 뭘 의미하는 거야, 이거. <clears throat> 아니, 왜 이런 장면을 보여주는 거야? 의미가 뭔데? 이렇게 아이에게 폭언하고, 이렇게 괴롭힘 주면은 배로 당한다 이런 의미인가? 어? 활성화됐다. 폴리스? 왜 경찰? 갑자기? 뭐야? G342가 뭐야? G342 안 되는데? G342 안 되는데? 자판으로 눌러도 안 되는데? 여기 내려가는 길이 있었네? 어디 보자. 여기 비활성화돼 있고 떨어지면 죽을 것 같고, 저기는 활성화돼 있으니까 뭔가 누르고 가는 것 같은데 일단 동전 먹어주고, 여기 가서 문 열어주고 들어가주고. G1042 뭐지? 지역 번호인가? 이 위치? G702. 어? 오픈? 아까 G342. 그렇지, 여기. 오케이. 아, 이렇게 다른 지역을 열 수가 있구나. 아, 알았어. 이거를 G552를 일단 연 다음에 이걸 부셔버려야 돼. 나이스. 어디 보자. 여기였던 것 같아. 그렇지. 여기 열어주고 빨리 빨리 끝내버립시다. 최대한 멀리 멀리 떨어져서 경찰 안 일어나게. 아, 또 여기로 못 가는구만. 다행이야. 이렇게 선택지가 많아지면은 아주 복잡해. 야, 뭐야? 아니, 고양이를 이 새끼 안 되겠. 어? 아니, 이거 사진까지 왜 이러는? 어? 저 앞에 경찰이 있는데 이 새끼.
나 흑화했어, 뭔가. 야, 그렇다고 똑같은 사람이 되면 안 되는데? 저 일부러 안 눌렀어요. 죽일 수 있었는데 일부러 안 죽였어. 저런 사람한테 똑같이 반응해주면 안 돼. 똑같은 사람이 되면 안 된단 말이지. 저 또 안 눌렀어요? 우린 지성인이기 때문에 저런 몰상식한 인간이랑은 똑같아지면 안 돼. 악을 악으로 갚는다? 그럼 또 다른 악이 될 뿐이지. 그렇지. 뭐라고 적혀있는 거지? 고양이 살아있다. 고양이 살아있어. 어떡해. 양이 어떡해. 이대로 이렇게 끝인가? To be continued soon. 곧 돌아온다고. 이게 끝이 아니야?